자, 오늘 저는 어느 지역 타 도시 사찰 주변으로 약효 아주 뛰어나다는 그런 약초를 촬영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 자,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북도 어느 사찰 주변입니다. 이 사찰 주변에 약효 뛰어난 그런 약초가 많이 있다 해서 제가 촬영을 나왔는데 나무에 보니까 까치집처럼 아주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은 이곳은 사찰 주변이기 때문에 절대로 채취할 수는 없고요. 그냥 가슴에 담고 또 카메라에 담아서 사무실로 가겠습니다. 자, 지금 참나무에 아주 큰 까치집처럼 많이 달려있는 저 약초는 겨우살이라고 합니다. 한방에서 이 겨우살이를 상기생으로 부르기도 하고, 사실 이 겨우살이는 겨울에만 이렇게 자라는 것은 아니죠. 사철인데 한여름에는 왜 그럼 안 보이냐 하면 잎이 무성하다 보니 이 겨우살이가 안 보이는 것이지 없는 것은 아니죠. 주로 이 참나무에 많이 붙어 있지만은 그 외에도 뭐 뽕나무, 또 오리봉나무 이런 여러 나무에 붙기도 하죠. 자, 이 상기생 즉 겨우살이는 어떻게 번식을 하냐 하면 약 삼, 사월경에 씨가 익으면 새들이 이 씨를 따먹고, 즉 씨를 따먹으면 내부에 그 액 같은 끈적끈적한 게 새 부리에 달라붙어서 잘 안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 날아가서 주변 가지에 앉아가지고 그 씨를 떼내려고 나무에 비비다 보니 이 나무 저 나무 많이 번지게 되는 거죠. 참 우리 식물들도 번식하는 방법이 참 다양하죠. 어떤 것은 옷에 달라붙어서 멀리 이동을 하기도 하고, 또 어떤 녀석은 지금처럼 새 부리에 붙어서 멀리 날아가 번식을 하기도 하고요. 뭐 인간이든 또 짐승들이든 또 식물이든 궁극적인 목표는 종족 번식에 있는 겁니다. 자, 사실 오늘 저는 촬영 끝내고 돌아오면서 약초 판매상에 들려가지고 판매하는 것을 두 봉지 구입해 왔습니다. 겨우살이 주로 좀 키가 큰 참나무에 많이 붙어 있다 보니 채취하기가 엄청 어려워서 어떤 못된 사람들은 이 겨우살이 채취하려고 큰 참나무를 그냥 썩뚝 베어버리죠. 한마디로 절간 다 태우는 게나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뭐 돈이 중요하고 약효가 좋다 하지만은 그런 악질적인 방법으로 채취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겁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이런 사항을 명심, 명심 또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채취하셨다면 집에 가져와서 전지가위나 또 작두로 되도록이면 좀 잘게 자르십시오. 다음에 햇볕에 바짝 말려 가지고 공기가 잘 통하는 그런 뭐 양파망 같은 데 넣어 가지고 보관하시며 한 줌씩 꺼내 가지고 수시로 약차로 달여 드시면 참 좋고요. 또 아니면 이 겨우살이를 약술을 담아 드셔도 아주 좋습니다. 자, 달여 드실 때는 잘게 썰어 말라진 것을 물 이 리터 한 대에 약 이백 그램을 넣으십시오. 아마 이백 그램 하면 보통 우리 남자들 손바닥 이렇게 펴서 한 줌 되죠. 다음에 아주 약불에서 은은하게 달여 그 물이 한 일 점 오 리터를 줄면 저기 완전히 걸러내고 그 노란스름한 물만 냉장 보관하시며 드실 때는 좀 따뜻하게 식후에 한 컵씩 하루에 세 번 정도 드시거나 아니면 보온병에 넣고 들고 다니며 사이사이 조금씩 자주 드십시오. 뭐 하루에 세 번 먹는 것보다는 뭐 여섯, 일곱 번, 뭐 열 번 이렇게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것이 인체 흡수가 엄청 빠르고 좋습니다. 또 아니면 약술을 담으실 분은 약술 담을 용기에 이 말려둔 약재 약 오십 퍼센트를 채우십시오. 다음에는 보통 우리가 먹는 계피 있죠. 육계라 그러는 거. 이거 있다면은 소주 대병 한 병 분량당 다섯 토막을 같이 넣고요. 뭐 없다면은 굳이 구입해 가지고 넣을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다음에 또 감미료로 보통 가정에서 드시는 잡꿀 소주 대병 한 병당 약 이십 내지 삼십 그램을 넣으시고요. 아마 이십 내지 삼십 그램 하면 작은 소주 잔에 약 반잔 되죠. 반잔 정도. 그리고 바탕술은 이십 도 정도의 보통 소주 넘칠 만큼 가득 붓고 뚜껑 꼭 닫아서 그늘진 곳에 약 한 사 개월 정도 두었다가 저기 완전히 걸러내고 그 술만 작은 병에 나누어서 따로 보관하시며 과하게 드시지 말고 반주 정도로 한, 한두 잔 이내에만 드십시오. 어떤 분들은 좋은 약술 담았다고 곤드레 만드레 과하게 드시는 분 있죠. 그것은 약이 아니라 독약을 먹게 되는 겁니다. 또 많다면은 이 겨우살이 효소를 담으십시오. 사실 겨우살이 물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 시럽을 만들어서 붓고 담으시면 됩니다. 자, 시럽 만들어 담는 방법은 아래 자막에 잘 보시고요. 자, 이렇게 효소를 담았다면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떠한 경우에도 위를 밀봉하시면 안 됩니다. 뭐 날파리나 이물질 들어가지 않을 만큼 살며시 뭐 한지나 아니면 천으로 동여 매시고 시간 나는 대로 수시로 아래 위에 뒤집어 주십시오. 뒤집어 주지 않으면 아래쪽에는 설탕 연겨서 밑에는 설탕이고 또 위에는 뭐 액기스 물이고 그렇게 되죠. 그러니 뭐 시간 나는 대로 뒤집어주고 또 맛도 봐가면서 그렇게 하시면 좋은 발효식품, 즉 효소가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설탕 가득 섞어서 저 창고에 처박아 두시면 그것은 효소가 아니고 설탕 절임이거나 아니면 그냥 액기스라 부르면 됩니다. 액기스와 효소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효소란 발효를 잘 시켜서 인체에 유익한 미생물이 풍부하게 된 것을 즉 발효식품 효소를 하고요. 뭐 발효 안 시키고 설탕 뒤범벅 시킨 것은 그냥 액기스가 맞습니다. 그것은 효소 아닙니다. 자, 이렇게 뭐 달여 드시거나 아니면 약술 담아 드시거나 또 효소를 담아서 꾸준하게 드시면 첫 번째는 간 기능을 아주 이롭게 해줍니다. 즉 보간신이라 그러죠. 그 말은 간을 아주 이롭게 하고 또 신장을 아주 이롭게 한다 이런 뜻이기도 하고요. 다음에는 콩팥 기능이 아주 좋아지면 강골, 즉 뼈를 아주 튼튼하게 해주고요. 또 소변을 잘 나오게 하며 또 남자들 성기능도 매우 높여주죠. 또 평소에 폐가 안 좋아서 장기침을 많이 하시고 자주 감기에 걸리는 그런 분도 이 상기생, 즉 겨우살이를 달여서 수시로 활용해 보십시오. 좀 튼튼하게 되고요. 또 얼굴빛이 아주 곱게 되죠. 보통 어떤 사람들은 야, 남들보다도 좀 거늘겠다 하는 분이 있죠. 그런 분들은 이 상기생을 그냥 장복하십시오. 오랫동안. 평소에 그냥 물 달여 가지고 물 드시고 싶을 때마다 온 가족이 이 겨우살이 물을 장복하시면 잔주름도 많이 없어지고, 첫 번째는 피부가 아주 보송보송 탄력있게 되죠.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상기생, 즉 겨우살이 약 삼월 정도에 꽃이 피고 또 구월 내지 시월쯤에 열매가 노랗게 익습니다. 그러니 채취하실 때도 나무 이파리 다 떨어지고 나면 그때 채취하시고요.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상기생, 즉 겨우살이 만약 채취 못하시면 주변 약초 판매상에 문의해 보시면 판매하는 것 많이 있습니다. 사실 저도 그 높은 데 있는 것을 채취하기 어려워서 언제나 그냥 판매하는 것을 구입해서 사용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혹시 구독이나 또는 엄지척 안 누르신 분은 마지막에 눌러주시고요. 바로 시청자 여러분들의 큰 사랑 표시가 또 저에겐 힘과 용기가 되는 겁니다. 건강하십시오.